나는 어린 시절 한국 전쟁으로 아버지를 잃었고 한쪽 팔마저 잃었어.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고 미술 교육은 꿈도 꿀 수 없었지. 하지만 그림만큼은 포기하지 않았어. 혼자 붓을 잡고 수없이 먹을 깔며 산천을 그렸어. 그러나 세상은 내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어. 학벌이 없다는 이유로 조국은 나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거든. 전시를 열 공간조차 얻기 힘들었어. 그때 중국에서 제안이 왔어. 중국 최고 현대 미술관에서 전시를 열어달라고, 심지어 중국 미술계를 이끌어달라면서 백지수표를 내밀었지. 하지만 나는 거절했어. 돈과 명예보다 중요한 게 있었거든. 나는 나의 조국 한국 미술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었어. 그래서 끝까지 한국에서 붓을 잡았고 오늘에 이르렀지. 지금 내 작품은 수십 미터에 달하는 대작으로 한국 산천의 웅장함과 깊이를 담아내고 있어. 전통 산수화의 기법을 지키면서도 나만의 현대적 감각으로 새 길을 열었어. 나는 학벌도 명예도 어떤 권위도 가지지 못했어. 하지만 한평생 그림으로 나를 증명했고 한국화를 세계에 알리려 했어. 어린 시절의 절망을 딛고 그림으로 내 삶을 일으켜 세운 사람. 그게 바로 화가 박대성이야.